여러분, 오늘 방송 들으시면 인생이 편해집니다. 왜냐? 한국 경제가 앞으로 어디로 갈지 미리 알면 주식도 잘 고르고 부동산도 눈치 있게 보고 심지어 자녀 교육 방향까지 힌트를 얻을 수 있으니까요.
아, 그리고 덤으로 술자리에서 야, 아이엠에프 자료에 따르면 말이야 하고 으스댈 수 있는 지식까지 챙겨갑니다. 이게 바로 인생 꿀팁 아니겠습니까?
좋습니다. 오늘 주제는 바로 대한민국 경제, 현재 십삼 위인데 과연 삼 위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 이겁니다. 세계 경제 올림픽에서 메달권 진입이 가능하냐는 거죠. 먼저 해방 이후부터 우리 경제 성장기를 간단히 복습해 봅시다.
네, 초창기에는 사실 지디피라기보단 지피, 그냥 다 풀빵 수준이었죠.
와, 풀빵 경제라니 인정합니다. 천구백오십 년대는 농업 중심, 천구백육십 년대는 수출 일 등 공신, 가발, 신발, 섬유, 천구백칠십 년대는 철강 플러스 조선으로 세계에 이름을 알렸습니다.
맞습니다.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에는 전자, 반도체, 자동차, 그러니까 우리가 먹고 살 길을 하나씩 갈아타면서 성장했던 거죠.
자, 그런데 지금 명목 지디피로 보면 한국이 세계 십삼 위, 미국은 일 위인데 한국 경제 규모의 딱 절반 정도밖에 안 돼요.
절반이라고 하셨지만 사실 미국 지디피는 우리보다 백칠십 배 가까이 큽니다.
아이고, 갑자기 가슴이 웅장해지네요. 그럼 이제 본론! 앞으로 한국이 삼 위 안에 들어갈 수 있을지 전망 산업을 좀 짚어주셔야죠.
좋습니다. 다섯 가지 키워드로 정리할게요. 첫째, 반도체. 이미 메모리 세계 일 위, 앞으로는 시스템 반도체까지 뚫어야 합니다. 둘째, 배터리. 전기차, 에너지 전환, 다 배터리 없으면 안 됩니다. 셋째, AI. 요즘 AI 안 쓰는 회사는 그냥 망하려고 작정한 회사죠. 넷째, 바이오 헬스케어. 한국이 이제는 건강도 수출합니다. 다섯째, K 콘텐츠, 비티에스, 드라마, 웹툰, 게임까지 돈 버는 기계죠.
이거 보니까 벌써 삼 위 가능할 것 같은데요?
근데 문제는 독일, 일본, 인도 같은 애들도 그냥 놀고 있지 않다는 거죠. 다들 치킨 게임 중입니다.
자, 그럼 청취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거. 대체 언제쯤 삼 위 안에 들어갈 수 있냐?
정답은 빠르면 이천오십 년 이후입니다. 왜냐면 인구 감소, 중국과 인도의 급성장, 기술 경쟁 이런 변수들이 너무 많거든요.
아하, 그럼 당장은 아니고 장기 투자 마인드로 가야겠네요.
네, 최소한 지금 십삼 위에서 칠, 팔 위권으로 올라서는 건 이천삼십 년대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. 다만 삼 위 안은 인구 구조와 혁신 속도를 얼마나